얻어가자.
그러면은 사이드 미션도 할 겸 가자.
응.
저기 사이드 미션도 여기 사야 되거든?
박사의 지시.
어차피 사이드 미션도 여기 가야 돼.
어디였더라?
또 메뉴 들어가서 됐다.
여긴가? 슬러그 실험 결과? 근데 이거 어떻게 이동하는 거지? 이거를 순간 이동하는 걸. 대체 어떻게 순간 이동을 하는 걸까?
글쎄.
너무 잘 뒤지는 거 아니야? 73%면?
73%면 탄 사람들 4명 중에 3명은 죽는다는 소린데.
너무 잘 죽는 거 아니야? 네 사람 중에 한 사람만 안 죽어도
우와.
여기선 높은 거야? 대박장.
여기는 무법지대라고.
이야. 탄 사람, 네 사람 중 한 명만 안 죽어도 안정성 높은 걸로 취급되다니.
가보자.
대부분 총 맞아서 죽는 거 아니야?
뭐, 그렇겠지.
하,
또 여기야?
여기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여기에 이동하는 곳에 세모 없, 마름모 없잖아.
아, 여기 아니잖아. 어떻게 가야 돼, 저기 그러면.
반대로 왔어야 됐나? 반대로 갔어야 됐나, 그러면? 저쪽으로 가야 되나?
잠깐만.
왜 그래?
아, 여기 타고 못 넘어가지? 그렇네, 타고 못 넘어가네.
오버룩. 넘어서 지켜보다? 멀리 보다? 오른쪽에 보더랜드 마크가 그건가? 죽으면 살아나는 곳 활성화됐다고.
음, 음,
저기 위인가 그러면?
이 길을 내려가야 되는 건가, 러시아?
길이 여기밖에 없어. 근데 길이 이게 끝이야.
저쪽인데 내려가는 건가?
아, 우리 아까 저 안으로 들어가서, 안쪽까지 들어가서
여기 못 내려가, 절벽?
절벽? 밑에 물이야.
물이야?
봐봐.
왼쪽도 그래?
왼쪽은 육지긴 한데.
어, 맞네.
근데 여기 아니야. 왜 가는데.
저 위잖아.
그러니까. 생각해, 우리 아까 갔던 데 있잖아. 저 안쪽까지 들어갔다 왔잖아.
응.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운전, 내가 할까?
운전?
어.
와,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비켜, 비켜, 멈춰봐봐.
괜찮아. 사망률이 73%밖에 안 된대잖아.
너 운전 너무 못해.
와, 누구나 처음은 있는 거잖아.
어, 여긴 것 같다. 내려, 내려, 내려.
여기다. 어? 쟤 뭐야?
실체를 드러내라, 이 악마야.
이게 뭐 하는 애야?
몰라. 하여튼 염산대 뽑으니까 조용하고, 조심하고.
응? 여기다.
여기네. 잘 찾았어.
오.
I bet your friend Claptrap could get through that Hyperion force field. Now, he's out of date, though. He'll need a software upgrade. Mordecai should have what you need. He's camped out near the preserve.
어허.
I think he needs your help with something.
총알이라도 사고 갈까?
사고 가든가.
별로 안 쓰긴 했는데.
Another trophy for my wall.
아, 뭔가 저격했는데, 방금.
너 모데카이, 우리 친구야.
그럼 뭐, 걱정 없이.
불 붙여야지.
불 붙이는 게 최고. 동물은 역시 불이지. 쟤 얘기하는 애 있지?
안 보인다.
쟤 우리 친구야.
버렸어.
걱정 안 해도 돼.
친구.
어, 친구야. 잘했어.
불타올라라. 저쪽인가? 위에서 쏘는 거야?
Challenging kill.
아, 저 위에서 쏘는 거구만.
쟤 저격수라니까?
야, 잘 좀 쏴봐라. 쟤 제대로 쏘는 거 맞아?
어, 그래도 잘 맞춰.
무슨 동물이 쉴드를 달고 다녀. 짐승아.
유전자 변형 동물이지.
외계 짐승아. 좋은 외계 짐승은 죽은 지 외계 짐승뿐이다.
거의 데드 스페이스에 나오는 그거 아니야?
마찬가지로 좋은 외계인은 죽은 외계인뿐이란다. 친구 얼굴 좀 볼까? 활성화. 아야.
오, 데스트랩이 언제부터 그것도 할 줄 알았어.
데스를 레이저 쏠 줄 알아.
손톱밖에 못 쓰는 줄 알았는데?
그냥 레이저도 쏴, 쟤. 나중에 레벨업 하면 쟤 좀 강화시켜줘야지.
뭐야, 이거 깨면 이리듐 잔뜩 나오는 거 아니야? 색깔이 보라색인데.
그건 아닐 것 같아. 일이 좀 탱크일걸, 저거? 어쨌든.
나도 총알 필요한데.
왜 진행이 안 되지? 올라가야 되지?
그쪽에 들어가는 길인가? 쟨 아직도 쏘고 있네.
어떻게 가야지? 문이 안 열리는데?
이 위로 가는 건가? 아까부터 뭘 쏘고 있는 게야.
음.
Feel it. 어?
응?
레버가 있는데.
어디? 아, 저 안에 있다.
눌러도 반응을 하네.
응. 반응이 없지.
열린 곳도 없어. 반대쪽에서 여는 문 같은데 이거는. 이것들도 반대쪽에서 여는 문인가요? 그러면은 이건가?
이쪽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근데 이거 말고 길이 있나?
음,
얘는 aim을 가만히 안 놔두네. 계속 내가 숨 쉬는 거에 맞춰서 조절해줘야 돼. 저격하기에는 최악의 환경이구만.
음,
어? 잠깐만.
왜?
아, 총소리 때문에 착각했나?
음.
Claptrap 업그레이드?
일단 이거 스토리 모드로 한번 가보자.
아, 저 높이 가야 되잖아.
응,
이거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거 뭐. 저 위로 먼저 가는 건가?
그런 거 같아.
친구.
Hey, over here. Hey, I heard about Sanctuary. You all right? Rolling Echo ahead. All my data's on a chip in my bird Bloodwing's collar, including the Claptrap upgrade.
아,
Some Hyperion jackasses nabbed her. Took her to the preserve over there.
Jackass.
Glad you're here. I've been scouting the place for the last half hour. It looks like at least a two-man job. If you can get inside to the shipyard, I can
얘 총 내가 못 가지나?
응, 못 가죠.
give you support and lead you to Bloodwing.
죽이면 안 돼?
You get my bird, you get your claptrap upgrade.
안 돼.
안 죽어.
I got nothing.
얘 안 죽어.
I'll provide support, just like in Tundra Express.
어. 조선소에 침투하래.
Jack makes me laugh. He kidnapped Bloodwing, so I start pissing my pants and making threats that if anything happens to my bird, I'll blah, blah, blah. But Blood and I have been through a lot. I know my girl can handle herself.
아, 이제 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제?
아, 이제 정 나왔다.
아, 뭐야, 로봇이잖아.
이제 열 수 있겠다.
Like that?
어.
Unauthorized access detected. Releasing loader.
어쨌든 문이 열린다는 거 아니야?
Ah, crap.
로더를 배치한다고?
They're chucking loaders at you?
아, 저 뒤에 왔다.
Damn. Give me a second to think of something. Okay, I got an idea. You cripple some of those loaders, but don't kill them. They'll have to open the door to send reinforcements.
어, 내려왔다.
Just wounded that one.
어.
Now move on to another loader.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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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아파.
Damage. Deploying
Unloader.
열었다.
Groovy. Door's open now. Get inside and find Bloodwing.
Oh my god.
Not bad. Not bad.
오케이. 돈, 돈, 돈.
Bloodwing should be in the holding cells at the other end of the facility. You find her, you'll find your claptrap upgrade. Am I good or am I good?
후, second win. <clears throat> 받아라.
Thank you, thank you.
못, 아, 뜨. 못 들어가잖아?
클랩트랩 건물 들어가서 조지고 있는데?
응? 아까부터 전기 쇼크는 누가 쏘는 거야, 계속? 이 날다람쥐 놈들. 노바 충격이다.
All right?
평, 평, 평. 뭐야. 한 놈이 있었네.
어, 뭐야.
이 게임은 맞아도 맞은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